와우, DDOTTY 도띠님의 댓글. 와우! 전지현으로 부탁드려용. 전지현, 전지현, 전지현 짱! 랄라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전지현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미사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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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전지현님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와우, 디디. 와우, 민도님의 댓글 민재도 해주세요. 민재, 민재.
와우, 최하늘님의 댓글. 안녕하세요. 저도 해주세요. 최하늘, 최하늘, 최하늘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최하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미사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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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최하늘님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와우, 민도님의 댓글 민재도 해주세요.
와우.
와우, 민도님의 댓글 저희 아빠 윤기도. 와우, 노무형도 해주세요. 노무형, 노무형, 노무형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노무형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미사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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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노무형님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와우, 민도님의 댓글 저희 앞.
와우.
와우, 병재민님의 댓글 태용님은 늘 유쾌하세요.
와우, 럭키 찬스님의 댓글 김유미 부탁드립니다. 김유미, 김유미, 김유미 짱! 랄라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김유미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미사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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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럭키찬스님, 김유미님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와우! 와우! 민서 은서님의 댓글 민서 부탁드립니다. 민서.
와우! 여왕벌 김지우님의 댓글 김지우도 부탁드립니다. 김지우, 김지우, 김지우 짱! 랄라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김지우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미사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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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김지훈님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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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서.
와우, 정소영님의 댓글 정소영도 부탁드립니다. 정소영, 정소영, 정소영 짱! 랄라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정소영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미사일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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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우리 정소영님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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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마음이 너무 아파요. 아이.
와우! 깨잇님의 댓글. 오메오메 태용님 너무 맛있게 드셔서 할 말이 없네. 이 해줄 말도 없네. 기분이 나쁘셨다면 죄송해요. 아니에요. 깨잇님 덕분에 기분이 너무 좋아요. 깨잇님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우리는 건행풍감사, 우리는 건강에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와우! 와우!
와우! 여왕벌 김지훈님의 댓글 안효준도.
와우! 유비의 일상님의 댓글 태용이 형 화이팅! 유비의 일상 짱! 랄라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유비의 일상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하트비쌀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유비의 일상님 댓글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최고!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 도티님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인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여왕벌 김지우.
도티님 건행품 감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하다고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와우! 민서 은서님의 댓글 민서 부탁드립니다. 와우!
자, 이제 방송 마치려고 하는데요. 방송 마치기 전에 제가 하는 말 한번 따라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져요. 좋은 생각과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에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자, 한 번만 더 따라 해보세요. 자, 네, 도티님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자, 한번 해볼게요. 다시. 좋은 생각을 많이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생각을 많이 하면 나쁜 일이 생겨요. 좋은 말을 많이 하면 행복해지고 나쁜 말을 많이 하면 불행해져요. 좋은 생각과 좋은 말을 많이 하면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날 것이에요. 우리는 건, 행, 풍, 감, 사. 우리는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laughs> 구독, 좋아요 해주시는 모든 분들 최고! <laughs>